안녕하십니까. 학생의사 도경서입니다. 환자분 성함과 등록번호 말씀해 주시겠어요? 아, 네, 오늘 빈혈 교정을 위한 수혈 치료를 할 건데 괜찮으실까요? 혹시 저번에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? 혹시 그때 호흡곤란, 발열, 오한 같은 부작용은 없으셨나요? 아, 혹시 어, 반창고나 알코올성 같은 거에 부작용 있으실까요? 알레르기 있으실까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여기 오늘 바늘로 뚫을 거라서 여기에 신경, 신경손상, 출혈, 감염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괜찮으실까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어, 보조자분 같이 와서 확인해 주세요. 공공이공 육이공 이십오 세 김민수 확인하였습니다. 공공이공 육이공 이십오 세 김민수, 이십오 세 남자 김민수 확인하였습니다. 네, 수혈백, 수혈백 안에 이물질 없고 정상적입니다. 잠갔습니다. 풀 드랍하여 안에 있는 공기 제거하겠습니다. 환자분 성함 확인하겠습니다. 네. 소독하겠습니다. 차갑습니다. 환자분 따끔합니다.
환자분 어, 이제 풀 드랍해서 혈관이 붙는지 확인하겠습니다. 네, 혈관이 붙지 않습니다. 그럼 이제 육 초에 한 번 떨어지도록 조절하겠습니다. 네, 환자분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혹시 어, 발열, 오한, 호흡곤란 같은 부작용이 생기거나 여기가 아프시거나 뭐 간지럽다거나 하면 바로 불러주시고요. 어, 그리고 십오 분 후에 제가 어, 생체 징후 확인하도록, 활력 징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